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청라 21세기 영아부 친구들, 두 번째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와! 우리 주제 잊지 않았죠? 이번 주 주제가 뭐죠? 맞아요. 와, 하나님이다! 우리 에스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함께 경험했는데요. 이번 주에도 함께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시작 기도하고 우리 예배 시작할게요. 두 손 꼭!
손 꼭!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어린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시작하기 전에 우리 현민 선생님 나오셔서 에스겔 37장 5절 말씀, 주제 말씀 외워주시겠습니다. 현민 선생님 나와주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37장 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찬양할 준비 됐나요?
네.
우리 함께 힘차게 찬양할 건데요. 찬양 준비!
할렐루야!
다시 한번 찬양 준비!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함께 떠나볼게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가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하트. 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성경에 쓰여 있어요. 다시 한번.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하트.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자, 우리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흥황흥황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슝슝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잼잼잼 우리의 손짓과 몸짓과 발짓으로 함께 찬양합니다.
쟁쟁쟁쟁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
쿵쿵쿵쿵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아름답게 예배하는 모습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댕댕댕댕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도리 어떻게 하죠?
도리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할머니 손잡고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쿵쿵쿵쿵 높이 뛰어볼까요?
쿵쿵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친구들, 우리 두 손 꼭 두 눈을 감고 우리 기도송 부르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우리를 대표해서 김혜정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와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 2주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에스겔 말씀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예배의 환경과 우리 아이들의 건강까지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되길 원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길 원하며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하여서 우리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와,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살아났어요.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에스겔 47장 9절 말씀. 아멘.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잡혀와 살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울며 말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어요. 우리가 살던 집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laughs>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이 사람은 에스겔이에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예요. 에스겔도 오랜 시간 바벨론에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성전 앞으로 데려오셨어요. 졸졸졸졸, 어? 성전 문턱에서부터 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성전 앞에 있는 천사가 말했어요. 에스겔, 물을 건너보세요. 에스겔은 앞으로 걸어갔어요. 첨방, 첨방, 물이 발목까지 올라왔어요. 첨봉, 첨봉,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어요. 찰랑, 찰랑, 물이 허리까지 차올랐어요. 출렁출렁 물이 더 깊어졌어요. 콸콸콸 성전에서부터 흐르는 물이 가득해졌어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물었어요. 에스겔, 이 모든 것을 자세히 보았나요? 천사는 에스겔을 강가로 다시 데려왔어요. 에스겔이 강가를 쭉 둘러보더니 성전에서부터 나오는 물을 따라 푸릇푸릇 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말했어요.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날 거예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굽이굽이 흐르는 물을 따라 우뚝우뚝 나무가 자라요. 주렁주렁 탱글탱글 아삭아삭 새콤달콤 맛있는 열매가 맺혔어요. 싱그러운 풀들과 꽃들도 자라요. 와, 하나님이다! 에스겔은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또 말했어요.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날 거예요. 그러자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굽이굽이 흐르는 물속에 알록달록 꼬물꼬물 귀여운 물고기들과 바다 생물들이 모두 살아났어요. 영차, 영차, 룰루랄라. 어부들이 기뻐해요. 와, 하나님이다! 에스겔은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땅과 바다가 살아나요. 모든 것이 건강하게 살아나요. 와, 하나님이다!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워주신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신대요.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세요. 우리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며 살아가요. 골짜기를 지나 들판으로 생수의 강물 흘러넘치네. 친구들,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회복되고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에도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고 은혜 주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인사할까요? 샬롬!
와, 물이 닿는 곳마다 살아났어요. 네, 이번 우리 놀이는요, 준비물이 코인 물티슈, 그리고 사인펜, 그리고 물, 그리고 저희 양면 테이프입니다. 네, 이 성전에 물이 흘러서 닿는 곳마다 살아나는 그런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코인 물티슈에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는데요. 지코니오 선생님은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 코인 물티슈 이 사이사이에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 붙여주고요. 이렇게 또 누르면 확 붙여. 네, 쟁반이 필요합니다. 쟁반에 이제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 않도록 붙여야 됩니다. 네, 벌써 3개를 만들었어요. 4개까지 할까요? 네, 이제 다 칠했습니다. 와, 잘했어요. 한번 봐볼게요. 꽃도 튤립이네요, 튤립. 튤립도 있고, 네, 예쁜 꽃들이, 주황색 꽃도 있고, 예. 또 애벌레도 등장했습니다. 애벌레. 애벌레도 있고요. 여기 문어인가요? 문어?
아니요.
문어? 강아지인가요? 토끼? 토끼도 있고, 우와, 이거 올챙이 같은데요?
왜? 맞아요.
여기 병아리도 있네요, 병아리. 이거 개구리 아니에요, 개구리?
아니에요, 애벌레죠.
애벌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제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닿자 이 꽃들이 살아나기 시작하는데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꽃이 어떻게 살아나는지 한번 봐볼까요? 우와! 우와! 이건 뭔가요?
이거?
네.
이건 참새.
참새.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네. 우와, 참새도 살아나고요. 우와. 우와, 옆에 있는, 네, 바다 생물들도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우와.
우와. 과연, 과연? 더 살아날까요? 네. 우와.
친구들, 엄마를 통하여서 지난주에 예쁘게 예배드린 친구들, 우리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와! 우리 루아, 서윤이, 다온이, 지온이, 나은이, 또 수호, 서준이, 유준이, 예서, 서우, 지후, 예성이 너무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다음 주에도 기쁘게 예배드려요. 안녕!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